안녕하세요. 인지과학자 김상균 교수입니다. 오늘은 기업가 정신의 교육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 주제는 어찌 보면 굉장히 좀 독특하고 전문적인 내용일 수도 있고, 어찌 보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보편적으로 또 적용될 수 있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일단 이런 분들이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업가 정신을 AI 시대에 어떻게 맞게 맞춰갈까 하는 좀 고민하는 리더들, 또는 우리 구성원들이 이 AI 시대에 어떤 정신을 갖고서 살아가면 좋겠고 이걸 어떻게 좀 가르쳐 볼 수 있을까, 이런 거 고민하는 분들, 어, 교육자나 에이치알디 담당자 측면에서도 볼만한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AI 시대에 우리 구성원들한테 과연 어떠한 형태의 기업가 정신 교육을 제공해주면 좋을까, 이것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좀 두루두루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기업가 정신이 뭔지부터 한번 짚어봐야 되는데, 기업가 정신이라는 단어 자체가 흔히 기업가라고 하면 대표이사, 쉽게 말해서 사장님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기업가 정신이 이제 사장님의 어떤 정신, 철학, 또 사장님의 능력을 이야기하는 걸까? 이게 뭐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닌데, 일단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정의부터 보게 되면 밑에 나와 있습니다. 기업가 정신이란 세상에 아직 없는 기회나 가치를 발견하고 불확실성과 위험을 감수하면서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태도와 행동을 말한다. 그런데 그러면 세상에 아직 없는 기회나 가치를 발견하거나 뭐 위험 감수하면서 가치로 만들어내는 것, 이게 사장한테만 필요할까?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뭐 기업의 중간 관리자건 직원이건 또는 뭐 내가 기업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프리랜서건 간에 이 정신은 모두한테 필요한 것 같아요. 실제 뭐 이와 관련된 다른 분들의 정의를 봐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피터 드러커의 정의만 봐도 뭐 가진 자원에 얽매이지 않고 기회를 쫓는 거, 뭐 이런 식으로 정의했던 게 있고요. 뭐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이나 뱁슨 등에서도 정의를 보게 되면 불확실성 속에서 기회를 찾아 행동하고 학습하고 가치를 만들어내는 과정이라고 봅니다. 즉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오해하는 것처럼 뭔가 대표이사의 정신이거나 또 스타트업을 하는 사람들의만의 어떤 태도나 능력, 이런 거는 아니긴 합니다. 그러면 현재 교육기관들은 주로 기업가 정신에 대해서 무엇을 가르치고 있을까? 어, 이렇게 딱 두 가지로 나눠져 있다라고 어디 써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 경험상, 제 경험이나 연구상 보게 되면 이게 두 덩어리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프로세스입니다. 사실 이제 앞서 기업가 정신이 제가 꼭 기업이나 뭐 창업자의 마인드가 아니어서 좋습니다라고 했지만, 주로 어떤 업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다 보니까는 아, 이 과정, 절차, 전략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 프로세스적인 것들. 어, 어찌 보면 이게 전통적인 경영학이나 뭐 엠비에이 과정, 또 산업공학과에서 많이 배웠던 경영과 관련된 어떤 툴들, 이론들, 이런 거 배우는 게 전통적으로 많이 있었고, 이게 이제 한 축을 이루고 있고요. 또 하나는 마인드셋입니다.
마인드셋은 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 정신, 태도, 철학 뭐 이런 걸 이야기하겠죠. 그래서 크게 이제 두 축이 있는데요. 그러면 엠비에이 과정의 교과목들과 기업가 정신에서 배우는 프로세스의 차이점 뭔가? 제가 조금 전에도 이제 우리가 흔히 프로세스를 배운다고 하는 게 한 축이라고 했는데, 그럼 프로세스가 결국 경영학이나 산업공학, 특히 이제 그 윗단계 과정을 보게 되면 엠비에이 과정에서 배우는 경영적인 기법들과 도대체 뭐가 다를까? 그러니까 전통적인 경영학이나 전통적인 엠비에이는 주로 이런 거, 이런 걸 다뤘던 것 같아요. 이미 존재하는 기업의 최적화나 성장. 특히 이미 존재하는 기업 중에서도 뭐 대기업이나 사실은 중견 기업이 타겟이었어요. 어, 뭐 학교에서 배웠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학교에서 경영학이나 이제 뭐 어떤 엠비에이 과정을 배우신 분들은 뭐 다는 아니겠지만 상당수가 이런 고민을 갖고 계십니다. 나는 굉장히 작은 기업을 하고 있거나 또는 거의 일 인 기업가 프리랜서처럼 활동하고 있는데 학교에서 배운 그 경영학적인 지식들이 여기 잘 맞지 않습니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는데, 이유가 이미 존재하는 기업의 최적화나 성장, 그 중에서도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기업들 다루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어떤 기존의 비즈니스 케이스, 그것과 관련된 어떤 데이터 분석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build up된 학문인데, 그런 어떤 비즈니스 케이스에 대한 분석이나 데이터에 대한 분석이 일정 규모 이상 기업들에 대한 것들이 많고 이제 이게 경영학의 기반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또는 이제 저런 것도 있어요. 창업 프로세스. 창업 프로세스는 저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일반적인 기업가 정신 프로그램 내에서 배우는 프로세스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주로 이제 창업 프로세스라는 걸 배우는데, 이건 뭐냐면 현재 회사가 없어. 또 비즈니스 모델도 없거나 제품도 없어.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영이라고 할 수가 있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뭔가 일을 만들어가는 과정. 이거를 흔히 기업가 정신의 프로세스 과목이나 어떤 커리큘럼 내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게 좀 이제 전통적인 엠비에이와 어, 기업가 정신의 프로세스의 차이로 볼 수가 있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그러다 보니까 전통적인 이제 엠비에이 과정에서는 주로 뭐 재무제표, 어떤 경영 전략 이런 것들을 다뤘다고 하면, 어, 기업가 정신 내에서 프로세스를 배울 때는 뭐 실제 어때, 실제 어떤 고객 인터뷰를 하는 기법이거나 엠브이피, 최소 기능 제품 있죠. 뭐 이런 거를 만드는 과정, 또는 뭐 투자자에 대해서 더 피칭할 수 있는 덱을 만드는 방법들, 또 뭐 프레젠테이션 하는 기법들, 뭐 이런 것들, 또는 뭐 아이알하는 과정들, 이런 것들을 다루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겹치는 부분도 있겠지만 사실 상당히 다르다라는 걸 한 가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사실 저도 그렇지만은 지금 학생들, 뭐 제가 있는 경희대학교건 다른 대학들, 국내 다른 대학들을 보게 되면 그럼 기업가 정신이라고 하는 테마 아래 대학들이 보게 되면 뭐 창업 무슨 센터, 기업가 정신 무슨 센터 이런 것들 학교에 많이 만들어 놨거든요. 그럼 여기서 마인드셋하고 프로세스 중에 어떤 교육을 더 집중하고 있을까? 예, 국내는 뭐 제가 비율까지는 모르겠지만 어림잡아도 팔십 퍼센트 이상은 프로세스 교육에 치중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돌이켜보면 잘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또 이런 것들이 주로 정부 기반의 사업을 통해서 지원받는 경우가 흔합니다. 근데 정부는 보통 대학의 이런 뭐 창업, 스타트업, 기업가 정신 이런 것과 관련된 교육 프로그램을 예산을 지원할 때 보게 되면 주로 창업의 건수, 일자리가 몇 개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건수, 이런 숫자 중심 관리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학에서도 주로 빨리빨리 뭐 이 기업이 좀 근본적으로 어떤 철학을 갖고 있거나 어떻게 오랫동안 갈 것이냐라는 생각보다는 당장 팀을 짜고 창업 과정을 거쳐서 회사가 뚝딱 만들어지는 걸 자꾸 바랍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프로세스 교육에 좀 치중하는 경향이 있고요. 또 하나는 대학에서 이런 기업가 정신을 가르치고 있는 개별 교과목 또는 이런 센터의 구성원들이 경영학과 교수님들이 많이 계시고 그 외에는 뭐 경제학과, 산업공학과 이런 정도의 교수님들이 많이 포진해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 기업가 정신이라고 하는 게 상대적으로 경영학에서 좀 나중에 나온 개념인데 그 스타트업이, 스타트업 문화가 올라오면서 좀 더 색깔이 달라진 것도 있고요. 근데 이런 어떤 새로운 개념보다는 전통성에 어, 길들여져 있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이제 프로세스 교육을 좀 많이 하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프로세스 교육이 아니라 마인드셋 교육, 기업과 관련된 어떤 뭐 철학, 어떤 태도, 나의 행동을 반추해보는 과정, 이런 것들을 교육하려고 하다 보게 되면 전달로는 안 돼요. 아, 기업가 정신에는 오 대 철학이 있어서 일 번은 뭐, 이 번은 뭐, 일 번은 이런 겁니다라고 해서 막 설명을 해주고 외우게끔 해. 그렇게 한다라고 해서 그 정신이 나한테, 그 태도가 나한테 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마인드셋 교육은 통상 어떤 뭐 빅 게임이건 롤플레잉이건 시뮬레이션이건 어떤 뭐 코칭적인 기법이건 facilitation 기법이건 간에 일반적인 대규모의 오래된 수업 환경에서 안 썼던 실습 기법을 많이 씁니다. 그런데 현재 이런 대학에서 주로 기업가 정신 교육을 많이 하는데 대학의 전체 수업 중에서 이런 실습 기반, 실습이라고 해서 뭐 과학이나 공학적인 실습을 하는 게 아니라 사회과학 분야 영역인데 실습을 통해 진행되는 수업은 제가 봤을 때 아무리 높게 잡아도 십 퍼센트가 안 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에 대해서 일단 교수들이 수업 경험이 부족한 게 좀 많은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대학에서 이걸 이끌고 있는 어떤 행정 담당자들, 기업가 정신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거나 지원해주는 분들조차도 이런 어떤 방법이 있다, 통한다라는 거에 대한 이해도가 좀 낮으십니다.
학생들도 마찬가지긴 해요. 뭐 대학에 오는 학생들 보게 되면 초등, 중등 과정을 통해서 오고, 대학원 또는 평생교육 프로그램에서 이걸 배운다고 쳐도 실습 형태 이런 수업을 해봤던 적이 별로 없, 없다 보니까 이런 수업 방식을 일단 이해를 잘 못하고 있고 좀 두려워하기도 하고 때로는 이 수업 방식을 통해서 무엇을 배우는지 혼란스러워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런 것 같아요. 결국 기업가 정신에서 기업가가 무언가 일을 하는 사람인데, 아니 일이라는 건 절차, 행동이 중요한 거지 이 사람이 뭔 생각을 가지고서 어떤 철학을 갖고서 하는 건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우리 사회에 깔린 오래된 인식이 이 프로세스 교육에 집중하는 좀 현상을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자, 또 프로세스 교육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런 생각도 많이 갖고 있어요. 뭔가 프로세스라는 건 저런 거죠. 어떤 뭔가 분석을 한다. A라고 하는 분석 기법을 배웠어. 또 B라고 하는 뭔가 피칭 덱을 만드는 기법을 배웠어. 그걸 배운 맞게 다이어그램도 그려보고 빈칸도 채워보고 공식으로 계산도 해봐. 그러면 내가 이걸 바탕으로 당장 뭐 현업에 돌아가서 써먹을 수 있을 거라는 기분을 갖습니다. 근데 이제 막상 여러분들이 실제 그걸 가지고서 현업에 갔을 때 그럼 정말 잘 써먹기는 하느냐? 또 그렇지도 않잖아요. 예. 우리가 이제 프로세스 교육에서, 교육에서 주로 어떤 toolkit, 체크리스트, 공식 이런 눈앞에 보이는 걸 배우고 풀다 보게 되면 그 교실 안에선 답이 나오거든요. 아, 그 요대로 뭔가 딱 갖고 가게 되면 현장에서 내가 모르는 문제를 마주쳐도 답을 낼 수 있겠구나 라고 써먹는 기분을 주는 건 맞는데 막상 이게 잘 통하지 않는 경우가 흔합니다. 또는 그런 것도 같아요. 저는 이게 프로세스 교육에 대한 어떤 책 또는 뭐 어떤 블로그의 글들, 유튜브 동영상 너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런 것들을 학교에서 더 우선시해서 가르쳐 주는 게 과연 이 시대에 필요한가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면도 있어요. 그럼 마인드셋 교육이 왜 중요한지 좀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뭐 에어비앤비라는 회사 알죠? 저도 가끔씩 이제 뭐 숙소 같은 거 빌릴 때 쓰기도 하고요. 또 오티티, 넷플릭스. 과연 이런 회사들 스타트업부터 시작해서 올라왔기도 했고, 넷플릭스는 사실은 pivoting한 기업이죠. 원래 미국에서 이제 어떤 그런 비디오를 빌려주고 있던 기업인데 완전 기업을 뒤바꿔 버린 거잖아요. 오티티 기업을 바꾼 건데, 이 두 기업의 케이스를 보게 되면 한국에서 어, 이런 기업도 굉장히 추앙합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기업이 많이 나와야 된다. 그럼 이 두 기업, 에어비앤비나 넷플릭스는 과연 기업가 정신상 어떤 프로세스 교육의 산물일까요? 어떻게 시장 분석을 하고 엠브이피 어떻게 만들고 뭐 린 캔버스 어떻게 그리고 이런 걸 잘 배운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딱 모여서 이걸 했을까?
예, 물론 그런 구성원들도 나중에 뽑았을 것이고 조직 내에서 프로세스 교육을 시키는 것도 맞긴 합니다. 하지만 이 기업의 출발점, 큰 뼈대를 만드는 데 있어서는 사실은 저는 그런 것들은 거의 가치가 낮았을 것 같아요. 그들은 오히려 어, 남과 다른 뭔가 철학, 태도, 정신적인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 작업을 할 수 있었다라고 저는 바라봅니다. 어, 이 기업가 정신이 그럼 어떤 항목으로, 기업가 정신의 마인드셋이 어떤 항목으로 열거, 열거가 될 수 있을까? 예를 들어 뭐 버클리 대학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어, 열 가지 정도 항목으로 나눠서 보기도 하고요. 뭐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을 보게 되면 한 다섯 가지에서 여섯 가지 정도 항목을 많이 언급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게 뭐 완전 다른 건 아니지만 제가 수업에서 다루는 항목들은 여기 있는 이 다섯 가지예요. 탐험력, 질문력, 교감력, 판단력, 적응력. 대충 어떤 거냐 보게 되면 탐험력은 이런 겁니다. 탐험력은 세상의 다양한 가능성을 내가 탐구할 수 있는 힘이에요. 두려워하지 않고 들어가 보고 뭐 마음이 쫓기는 생각 없이 이것저것 해보, 이런 것 저것 관찰할 수 있는 힘, 이런 게 탐험력. 그러니까 내가 세상을 살아가거나 뭔가 새로운 비즈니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어떤 리소스를 만드는 게 탐험력입니다. 질문력은 이런 리소스가 쌓였을 때, 새로운 경험을 했을 때 여기서 뭔가 결핍을 찾아내서 나한테 의문점을 스스로 품고 다른 사람한테 의문점을 던질 수 있는가에 대한 힘입니다. 의문점이 생기면 이걸 이제 풀어나가게 되면 뭔가 의미 있는 사업이 되겠죠. 근데 풀 때 보면 내가 혼자서 답을 내가지고 그게 이제 세상에 바로 쓰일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나와 수많은 동료들, 파트너들, 또 나와 어, 불특정 다수의 고객들 간에 교감이 형성돼야지만 답을 만드는 과정을 이끌어갈 수가 있겠죠. 교감할 수 있는 능력. 또 답이 늘 한 가지 답은 아닐 겁니다. 여러 개의 대안이 있고 대안도 막 유기적으로 결합되기도 하고 분해되기도 할 거예요. 이때 과연 어떤 판단력으로 최적을 찾아낼 것이냐. 판단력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마지막은 답을 찾은 것 같은데도 또 막상 보면 시장은 이미 달라져 있어. 요즘 보게 되면 시장의 변화 속도가 너무너무 빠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세상이 바뀌었을 때 얼마나 어, 담대하게 내 마음의 어떤 짐을 잘 벗어던지고 뭐 뭔가 어떤 스트레스나 불안감이 있을 때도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서 대응할 수 있을까. 또 조직 전체적으로도 중요해요. 조직을 어떻게 더 빠르게 집단적으로 방향을 틀어가면서 시장 환경에 적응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 적응력이라고 저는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수업에서 저는 학생들이 배우는 기업가 정신의 마인드셋이라고 보는데, 일례로 테슬라만 봐도 저는 이런 것들이 맞는 것 같아요. 테슬라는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일론 머스크가 만든 기업이잖아요. 근데 일론 머스크가 어렸을 때부터 경영학을 제대로 배웠을까? 또는 기업가 정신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창업 프로세스, 영부터 일을 만들어가는 무슨 뭐 팀을 뽑을 때 어떻게 뽑고, 뭐 그 뽑는 과정에서 어떠한 계약서를 써야 되고, 그 다음에 뭐 팀을 해고할 때 어떤 걸 해야 되고, 또는 뭐 시장 조사 어떻게 해야 되고, 뭐 그런 것들, 뭐 특허는 어떻게 해내야 되고, 이런 걸 하나하나 단계를 배웠기 때문에 테슬라라는 기업이 있었을까? 물론 그런 지식이 필요했겠죠. 하지만 저는 일론 머스크가 회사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이건 그때그때 필요해서 배웠거나 사람을 통해서 가져왔던 테크닉적인 것들이고, 실제 이 사람이 삶을 통해서 앞서 말씀드렸던 탐험력부터 적응력이 쌓여 있었기 때문에 테슬라라는 기업이 시작부터 지금까지 잘 올 수 있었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 탐험력을 놓고 보게 되면 기존에는 내연기관 중심의 자동차 산업이었죠. 근데 시장을 잘 탐험하다가 전기차가 실패할 것이라고 하는 기존 업계의 통념을 깨고 미개척 시장을 발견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을 다양하게 탐험했던 힘이 테슬라의 저는 원동력이 됐다라고 봐요. 실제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를 만들기 전부터 굉장히 많은 기업을 했었죠. 초등학교쯤, 우리나라로 봐서 초등학생 때쯤에 제일 먼저 작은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판매했었고, 그 다음에 뭐 저장 매체 회사도 했었고, 어떤 뭐 그 지불 결제해주는 회사도 했었고, 그러니까 다양한 회사를 하면서 계속 회사를 키우고 부시고 키우고 부시고 팔아먹고, 이 과정을 통해서 테슬라를 할 수 있는 기반을 쌓았던 거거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수많은 탐험의 힘이 전 테슬라의 탄생에 기여했다고 봅니다. 또 하나는 질문력인데, 어, 굉장히 일론 머스크가 갖고 있는 유명한 철학 중에 하나가 first principle이라고 해가지고 모든 것들을 가장 근본적인 질문 단위부터 쪼개서 늘 문제를 뒤집어서 보는 훈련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왜 자동차가 반드시 딜러, 유통망을 통해서 판매를 해야 될까? 굉장히 공격적으로 온라인 직판 판매를 도입했었죠, 테슬라에서. 또는 뭐 배터리 문제만 봐도 그래요. 왜 배터리를 꼭 외주로만 만들어야 될까? 테슬라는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에서 직접 생산하는 거에 대한 또 접근을 하기도 했었고요. 또 뭐 테슬라와 관련된 회사 중에 스페이스X, 일론 머스크의 다른 회사만 봐도 우주선을 재활용할 수 없다라는 게 기존에는 하나의 큰 원칙처럼 정해져 있었어요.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왜 재사용할 수 없을까? 왜 또 우주선은 그게 고가를 주고서 몇몇 기업만 부품을 조달할 수 있을까? 뭐가 문제일까? 계속 질문을 던지면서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나가서 테슬라도 만들었고 스페이스X도 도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테슬라 한 가지 기업만 봐도 뭐 교감하고 판단하고 적응하는 힘 자체가 굉장히 막강하게 쌓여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마인드셋 교육의 중요성을 좀 더 항목별로 보게 되면은 지금 AI 전환기죠. AI 전환기. AI 전환기에서 절차적인 것과 지식적인 것들은 AI 굉장히 빠르게 대체해 줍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내가 만약 사업계획서를 막 머릿속에 떠오르는 아이디어대로 대충 썼어. 그러면 여러분이 만약에 지피티 같은 거 켜가지고 이거 요즘에 실리콘밸리의 기업들이 또는 한국의 어떤 브이씨들이 많이 쓰는 포맷으로 해가지고 항목부터 한번 점검해줘봐. 쫙 점검해줍니다. 이런 항목 중에 이건 있고 있고 이건 좀 비어있는 거다. 또 여러분 채워놔. 채워놓게 되면 아, 이거 다시 검사를 해달라고 하게 되면 또 이러이러한 부분 어떻게 고치면 좋겠다. 또 얘기를 해주죠. 즉 절차적인 지식은 에이아이가 뒤에 서포트를 굉장히 강력하게 잘해줍니다. 하지만 내가 세상을 보면서 어떻게 탐험하고 질문하고 교감할지에 대해서 이게 태도하고 철학과 관련된 거다 보니까 이걸 에이아이한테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하기는 힘들다는 거예요. 이 측면에서 저는 이제 마인드셋 교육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불확실성에 대한 수용인데 시장은 점점 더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내가 두려움과 기대감을 동시에 품고 있는 게 인간의 마음인데 두려움 대신에 어떤 도전과 적응할 수 있는 힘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 위해서는 프로세스에 대한 어떤 능력이 그걸 지원해 주는 건 아니에요. 이게 나한테 필요한 건 나한테 내재된 마인드셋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는 뭐 행동 변화를 내재화하기 위해서도 굉장히 필요해요. 우리가 이제 프로세스 같은 거를 학교에서 배운 건 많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현업에서 정말 잘 활용을 하느냐, 어떤 것들은 배웠고 이해했지만 현업에서 안 맞아서 못 쓰는 것도 있고요. 어떤 건 알기도 하고 적용하면 되긴 되는데 그냥 뭔가 안 쓰는 것도 있어요. 귀찮기도 하고 뭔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마인드셋이라는 거는 오히려 프로세스를 더 잘 끌어다가 현실에 맞게끔 집어넣을 수 있는, 행동을 변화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바로 마인드셋이에요. 그러니까 프로세스가 하나 도구 같은 건데 이 도구가 내 손에 딱 쥐어줘가지고 써먹을 수 있게끔 진정한 도구의 힘을 낼 수 있는 게 저는 마인드셋이라고 바라봅니다. 또는 이것도 있죠. 개인 삶의 재설계나 지속 가능성. 내가 기업에 있는 사람, 창업하는 사람이 아닐지라도 이 시대를 살아가기 위해서 계속 삶의 모습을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 저만 봐도 교수 역할을 하지만 외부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기도 하고 수많은 사람하고 또 관계를 맺으면서 그들 도와주기도 하고 또 지금 뭐 은퇴 후에도 뭘 할지도 계속 또 고민을 하고 많은 걸 만들어 보고 있어요. 그게 어떤 뭐 등 떠밀려 가지고 막 한다라기보다 제 삶을 재설계한다라고 하는 전 탄탄한 마인드가 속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키우기 위해서도 저는 마인드셋 교육이 필요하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그럼 마인드셋 교육이 해외에서 어떻게 되고 있느냐? 뭐 유씨 버클리나 하버드의 지에스이나 뭐 카프만 파운데이션 같은 기업 이런 단체들을 보게 되면 이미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많은 비율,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이 뭐 유럽이나 북미 지역에서 이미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유럽과 북미의 교육이 프로세스 교육을 기업가 정신에서 안 하고 마인드셋 교육만 합니다라는 건 아니에요. 다만 저는 이제 우리나라 교육을 놓고 봤을 때 굉장히 아쉬운 게 대기업의 에이치알디 프로그램이건 또는 대학의 기업가 정신 프로그램이건 간에 어, 수업에서 다루는 것 자체가 너무 프로세스 위주로 짜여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밸런스의 문제인데 밸런스 부분에서 마인드셋을 많이 높여야 된다. 특히 이제 이게 어떤 기업이나 창업 집단에 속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일반 국민 또 청소년 대상으로도 기업가 정신 교육을 하는데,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기업가 정신에서 그들한테 뭔가 새로운 시장 기회 발굴이나 피칭 덱을 만드는 걸 굳이 가르칠 필요가 저는 솔직히 잘 없다라고 봐요. 그들은 오히려 십오 세 그 아이한테 피칭 덱을 만들어서 피티하라고 하는 훈련을 시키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아이가 세상을 더 다양하게 재밌게 탐험하고 거기서 뭔가 자기만의 질문을 뽑아내고 이걸 친구들하고 나누고 대안을 만들어보는 그 철학적인 것들, 이런 게 훨씬 더 중요하지 않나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 외국에서는 이것만 한다 이건 아니지만 외국은 이제 거의 수평이 맞는 것 같은데 우리는 너무 프로세스 교육에 어떤 대학이건 성인 교육이건 청소년 교육이건 너무 비중이 높다라고 해, 라고 하는 게 좀 이제 문제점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에이아이가 프로세스를 맡을 거예요. 좀 그냥 강하게 표현한다라고 하게 되면. 물론 우리가 기본적인 건 알아야 되겠죠. 기본 얼개는. 기본 얼개만 알고 있으면 세세한 기법은 에이아이 도움받아가면서 다 해볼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마음속에 정신, 철학, attitude가 형성이 안 돼 있으면 이거는 어떻게 해결이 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세상에 결핍도 못 보고 사람하고 소통도 못하고 조금만 흔들려도 무너지는 사람인데 옆에 아무리 좋은 도구나 에이아이가 있다라고 해서 나를 이, 이렇게 세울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인간은 마인드셋으로 승부하는 시대다라고 봅니다. 에이아이는 프로세스를 맡고 인간은 마인드셋으로 승부하는 시대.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AI 전환기입니다. 오늘 드렸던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기업 리더가 본인을 위해서, 그리고 구성원들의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교육자라면 우리가 만난 학생들을 위해서, 또는 부모님들은 자녀를 위해서, 그리고 또 우리 모두가 나 자신을 위해서 이 기업가 정신 부분에서 마인드셋을 잘 성장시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